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에스더 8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 8장 7절부터 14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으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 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하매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그리스도의 군대로 각성하라라는 제목 가지고 우리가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본 말씀대로 하만의 악한 계획은 다 끝이 났고요. 하만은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준비했던 그 장대에 본인이 매달리게 됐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왜냐하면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이제 높임을 받았고 존귀 여김을 받았는데 나머지 유다인들에 대한 그 위기와 어려움은 끝나지 않은 거죠. 그래서 에스더가 다시 한번 왕의 발 앞에 엎드려 자기 민족을 구원해 달라고 간청을 했죠.
에스더의 이 간청을 들은 이 왕은 고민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비록 자기가 하만에게 속아서 조서를 발행했다고는 하나 그 조서에는 자기의 도장, 왕의 인이 쳐진 조서였기 때문에 왕 자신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을 취소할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왕은 실수할 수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조서가 잘못 나간 겁니다, 실수한 겁니다, 이렇게 취소해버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하던 이 아하수에로 왕은 굉장히 놀랄만한 방법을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주는데, 오늘 본문 7절 8절 말씀을 다시 보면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너희는 왕의 명의로 유다인에게 조서를 뜻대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칠지어다. 왕의 이름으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친 조서는 누구든지 철회할 수 없음이니라 하니라. 자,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와 에스더에게 이제 자기 백성 유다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 길로 제시해 준 것이 뭐냐면, 하만이 만들었던 그 법안을 무력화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을 너희들이 고민하고 너희들의 뜻대로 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만이 계획한 그 법안이 시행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인들이 살아날 수 있는 그 새로운 조서, 새로운 방법을 모색해서 시행하라는 거죠. 그것을 위해서라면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무엇을 하든지 허락해 주겠다라는 거죠. 이전 조서를 관례상 취소할 수는 없지만 너희들이 살 길에 찾는다면 내가 그것이 무엇이라고 할지라도 무조건적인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백지수표 그들에게 주고 그들 뜻대로 그들 마음대로 알아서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왕의 말을 들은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새로운 법령을 만들어서 공포하는데, 자, 9절 10절 말씀 보면 그때 시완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의 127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아하수에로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자, 모르드개가 왕이 준 그 권위로 말미암아 새로운 법안을 공표했을 때의 시기가 언제죠? 말씀을 보면 시완월, 그러니까 3월 23일이라고 돼 있죠. 하만이 처음 이 법을 만들어 공표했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1월 13일이었단 말이에요. 1월 13일 날 이제 하만이 법령을 만들었고 에스더가 이 음모를 왕에게 전한 것이 이로부터 3일 후인 1월 16일입니다. 그러니까 1월 16일부터 3월 23일까지 새로운 법안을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두 달 하고도 한 열흘 정도가 더 지나는 시간 동안 이들이, 그러니까 새로운 법령을 이들이 뚝딱뚝딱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충분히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법률을 만들어낸 거죠. 한시가 급한 상황에서 시간이 이렇게나 오래 걸렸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이 일을 신중하게 처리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배울 점이 있는데, 그들은 이 일을 처리함에 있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서로 머리를 맞댄 거예요. 자, 지금 상황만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모든 상황이 역전됐단 말이에요. 에스더 처음에 나오던 그 위기와 그 어려움이 더 이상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없습니다. 지금 페르시아에서 누가 제일 갑일까요? 그 전까지는 하만이 제일 갑이었다면 이제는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최고 갑일 거예요. 왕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새로운 총리가 된 모르드개, 왕의 깊은 사랑을 받는, 나라의 절반이라고 할지라도 아낌없이 줄 수 있는 그 깊은 사랑을 받고 있는 왕후 에스더, 이 두 사람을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더더군다나 왕이 백지수표도 줬잖아요. 니들 마음대로 해라. 니들 뜻대로 해라. 유다인들을 네가 살릴 수 있다면, 그 하만에 의해 세워진 그 법률을 뚫고 너희가 살릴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너희들 원하는 대로 너희 마음대로 다 해라. 이렇게 왕이 전폭적인 지지를 줬잖아요. 지금 이 페르시아에서 왕 빼놓고는 가장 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이 모르드개와 에스더란 말이에요. 이제 이들에게 힘이 생겼어요. 권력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이 힘이라고 하는 건요, 늘 양날의 검 같은 거예요. 상대방을 해하게 할 수도 있지만, 싸움에서 이기게 할 수도 있지만, 잘못 다루면, 잘못 휘두르면 그 칼날에 오히려 내가 다치고 내가 망할 수도 있는 거예요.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현명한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기도하면서 신중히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이 일을 준비하고 처리해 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모르드개로 하여금 새로운 법안이 발표됐는데 이 내용이 참 기가 막힙니다. 하나님이 지혜로 주신 이 내용이 참 놀라울 따름이에요. 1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보면요. 조서에는 왕이 여러 고을에 있는 유다인에게 허락하여 그들이 함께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각 지방의 백성 중 세력을 가지고 그들을 치려하는 자들과 그들의 처자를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 재산을 탈취하게 하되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서 아달월 곧 12월 13일 하루 동안에 하게 하였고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그러니까 왕이 하만에게 속아서 처음 도장을 찍었던 한날 한시에 유다인들을 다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탈취해도 좋다라는 이 조서의 내용을 취소할 수는 없지만 새로운 조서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렇게 유다인들의 재산을 노리고 쳐들어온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공격한다고 할지라도 유다인들이 서로 모여서 조직적으로 무장하고 그들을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이 권한을 나라가 보장해 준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방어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을 해하려 하는 자들을 오히려 죽일 수 있고 그들을 쳐서 그들의 재산까지도 탈취할 수 있는 권한을 이들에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전에는 유다인들을 죽일 수 있다고 하고 이제는 유다인들이 자기들을 방어하고 오히려 대적자들을 역습할 수 있는 권한을 주고 있으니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 반복되고 있지만 이것이 다 왕의 도장이 한번 찍힌 조서의 내용을 취소하고 바꿀 수 없는 이 페르시아의 관례 때문에 생기는 참 모순 아닌 모순인 거죠. 그러나 이 모순이요, 오히려 유다인들에게는 더 잘된 일이 됩니다. 비록 하만은 죽었지만 하만 때문에 권력의 길에 오른, 하만이 누구의 후손이었죠? 아말렉의 후손이란 말이에요. 하만만 아말렉의 후손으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이 페르시아 곳곳에 하만으로 하여금 권력의 자리에 오른 다른 아말렉 후손들도 얼마든지 있었던 것이고 그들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들은 하만이 죽임을 당했으니 잠시 잠깐은 숨을 죽이고 몸을 웅크리고 있을지 모르지만 언제든지 기회만 되면 유다인들을 죽이고 재산을 탈취하려는 악한 마음이 가득한 그런 이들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에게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했을 때 사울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했고 그 결과가 지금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유다인들의 위기와 어려움으로 나타났고, 어떻게 보면 지금 하나님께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셨는데 여기서 이 기회를 잡지 못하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이것이 이후에 이들의 후손에게, 이들의 자손들에게 어떤 영향, 어떤 결과를 미칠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자, 왕이 약속한 그 이제 아달월 곧 12월 13일이 되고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에 대한 내용이 이제 에스더 9장에 나와 있는데 그 내용을 좀 먼저 살펴보면, 자, 에스더 9장 6절 말씀 보면 유다인이 또 도성 수산에서 500명을 죽이고 진멸하고, 9장 10절에도 곧 함므다다의 손자요 유다인의 제적 하만의 10아들을 죽였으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에스더 9장 15절 말씀에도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9장 16절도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자, 이렇게 해서 이 아달월 13일 날 수산성에서만 800명, 페르시아 전역에서는 7만 5천 명이나 되는 이들의 원수들이 처단되게 된 거죠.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하만이 죽었다고 해도 이들을 그대로 뒀더라면 사울이 살려놓았던 그 아각 자손들처럼 두고두고 이들은 유대인의 걸림돌, 유대인들 앞날의 위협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섭리가 참 놀라운 건요, 유다인들이 이 엄청난 반격을 할 수 있는 이 12월 13일은 원래 어떤 날입니까? 유다인들을 진멸하기로 한 날이죠. 유다인들을 몰살시키기로 한 날이란 말이에요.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절망의 날이고 그들에게 슬픔의 날이었어야 하는 그 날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일하시고 섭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시니 그날이 어떤 날이 됩니까? 오히려 승리의 날, 하나님 주신 영광의 날, 하나님 은혜의 날이 된 거죠. 자, 이 에스더 9장의 말씀들, 지금 제가 쭉 나열한 말씀들을 보면요, 좀 공통적인 내용들이 있어요. 공통적인 내용들이 뭐죠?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않았다. 왜 손을 안 댔을까요?
하나님이 사울에게 아말렉을 진멸하고 그들의 소유는 하나도 건들지 말라고 하셨죠. 그러니까 이들은 그 말씀을 이제서 지켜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그들을 통해 이제 성취될 수 있도록 그들이 그 말씀을 이렇게 지켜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들이 그리스도의 군대로 각성해 가는 거예요. 전에는 죽음의 공포에 떨어야 됐던 이 유다인들인데 이제는 그들을 위협하던 그 적들에게 원수를 갚을 수 있는 권세가 주어졌고 이들이 기도했죠. 금식했죠. 그 영적 전쟁을 준비하는 과정이 참 쉽지 않은 과정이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해 가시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싸워 가시는지, 에스더 본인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에스더 본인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다 알았습니까? 몰랐잖아요. 그냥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을 뿐이고, 이 모든 일들이 속 시원히 유다인들에게 밝혀졌을까요? 에스더가 유다인들에게 금식하고 있는, 기도하고 있는 유다인들에게 나와서 자, 내가 오늘 왕과 하만을 잔치에 초대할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은 얘기하지 말라고 했고요. 내일 다시 초대할 겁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내일 다시 얘기해 줄게요. 상황이 이렇게 갔을까요? 그냥 그들은 잠잠히 그들의 자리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그 시간을 견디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견딘 그 시간들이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 시간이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시간인 거고요. 하나님의 섭리가 이루어지는 시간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그들에게 도래하자 마귀를 압제하고 몰아낼 수 있는 그 영적인 권세가 그들의 것이 되어 엄청난 영광을 누리게 됐잖아요. 13절 말씀 보면은 자, 이 조서 초본을 각 지방에 전하고 각 민족에게 반포하고 유다인들에게 준비하였다가 그날의 대적에게 원수를 갚게 한지라. 자, 다시 좀 이제 상황을 앞으로 와서 이제 모르드개로 하여금 새 법령이 준비되고 공표가 됐단 말이에요. 지금 3월 달에 법률이 공표가 됐고 거사를 치르는 날은 12월이니까 대략 시간적으로 한 7, 8개월 정도 시간이 그들에게 주어진 거죠. 이 7, 8개월 동안 그들은 뭐 해야 될까요? 적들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죠. 방어할 준비를 해야죠. 그런데 이 방어할 준비, 적들을 맞이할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실 이들은요, 한 100여 년 전에 포로로 끌려와서 지금 이 시기에 이르기까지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온 이들이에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들은 유다인으로서 함께 모여 살아남은 게 아니라 그냥 그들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각자 도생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해서든지 살아남기 위해.
그래서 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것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이 주신 절기 지키는 것을 잃어버렸고 그저 자기와 자기 가족들 살아남는 데만 최선을 다했지. 그러니까 유다인이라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이름으로 이들은 한데 뭉쳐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 7, 8개월 동안 이들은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이름 가지고 함께 모인 거예요. 함께 모여서 간절히 기도하고 함께 살기 위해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시간들이 된 거죠. 지금 그들이 겪은 이 일련의 사태를 통해서 그들은 무엇을 배우고 무엇을 깨달았을까요? 사실 이들은 이미 1차 포로 귀환, 2차 포로 귀환 이루어지는 동안 어떤 이유에선지는 모르지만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곳에 남아있는 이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마도 고향으로 돌아가봤자 자기들 별 볼 일 없을 것 같고 그래도 그나마 여기에는 좀 이뤄놓은 것들도 있고 이 페르시아라고 하는 나라가 자기들이 이방인이지만 그래도 잘해주고 인정해주고 포로로 잡혀왔는데 대우가 처우가 그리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돌아가지 말고 그냥 여기에 살아야지라는 그 마음 가지고 이들이 있었는데 이번 사태로 인해 그들이 아무리 페르시아에 오래 살아도 그들이 아무리 페르시아에서 열심히 살아도 이렇게 한순간에 핍박받을 수 있는 아, 내가 이방인이구나, 내가 이곳에 속한 사람이 아니구나 라는 것을 새삼 깨달았을 거고요. 또 그 이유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란 그 사실 때문에 핍박받을 수 있구나. 이 위험, 이 어려움 그 뒤에 마귀가 항상 그들을 노리고 있구나. 왜냐하면 모르드개가 이야기한 것처럼 모르드개가 아말렉과 이스라엘의 그 관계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했잖아요. 다른 이들에게도 이야기했는데 자기 그 동포들에게 이야기 안 했겠습니까? 이 모든 것의 배후에는 악한 마귀의 그 권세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 함께 모여 기도해야 된다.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된다. 이들은 이 일련의 사태, 이 일련의 어려움들을 겪으면서 이걸 철저하게 깨닫게 된 거죠. 어제까지는 철저하게 개인주의로 살아가던, 각자 도생하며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라는 그런 생각에 빠져있던 그들이 이제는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로 뭉치게 된 거죠. 그렇게 그리스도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백성으로 각성하게 된 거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요, 이 세상에 대한 환상을 버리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의 영원한 집이 아니죠. 오늘 말씀 묵상으로 우리가 함께 나눴던 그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 이야기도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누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부자처럼 살고 싶어요. 많은 것 갖고 많은 것 누리고 많은 것 즐기고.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그렇게 살아가는 게 잘못은 아닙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게 죄는 아니에요. 그러나 그런 삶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을 때는 우리가 더 깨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힘이라는 것은 양날의 검과 같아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 휘두를 때 잘못 휘두르면 그것이 다시 나에게로 돌아올 수 있는, 물질이라는 것, 건강이라는 것, 즐거움이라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우리에게 얼마든지 나를 오히려 망하게 하는 이런 걸로 돌아올 수 있는 거예요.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었는데, 하나님이 세우셨는데, 하나님이 기름 부으셨는데, 하나님이 그를 높여주셨는데 그 자리에서 그가 무너져 내리죠. 왜 무너집니까? 그의 마음을 지키지 못했으니까요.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무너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내가 하나님의 군대라는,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 나를 이 자리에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라는 그 사실을 우리가 놓치고 살면요, 그 누구라고 하더라도, 엘리야도 그렇게 무너졌잖아요. 세례 요한도 그렇게 무너졌잖아요. 우리라고 별 수 있겠습니까? 우리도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긴장감을 놓치지 말아야 돼요. 이 세상은요, 우리가 그냥 긴장감 놓고 살아도 되는 그런 편안한 곳, 그런 안락한 곳이 아닙니다. 여기는요, 영적 전쟁터예요. 우리는 늘 영적 전쟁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영적 긴장감 없이 우리가 세상에 동화돼 살기 시작하면요, 마귀가 우리를 향해 뭐 할까요? 여러분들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 끓는 물에 개구리를 집어넣으면 개구리가 물이 너무 뜨거워서 팔짝 도망가지만, 미지근한 물에 개구리를 놓고 서서히 불을 끓이면 내가 죽는 줄도 모르고 그곳에 그냥 있는다고. 마귀가 우리를 향해 똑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내 삶이 좀 편안하다고, 지금 내 삶이 좀 괜찮다고 우리가 영적 긴장감을 놓치면요, 우리는 우리가 죽는 줄도 모르고 그냥 이 영적 전쟁의 패배에 죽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늘 말씀과 기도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지켜야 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이, 늘 기도해야 된다고. 제가 지난 기도의 시간도 말씀드렸죠. 온라인 예배가 참 편리하고 좋습니다. 저는 괜찮아요. 온라인 예배 드리는 거에 대해서 다 괜찮아요. 그런데요, 내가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내 마음은 내가 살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편하려고 지금 이걸 선택했나? 아니면 내가 괜찮으려고 이걸 선택했나? 아니면 내가 이렇게라도 정말 주님을 예배하고 싶다라는 그 예배에 대한 사모함과 간절함으로 이 자리에 찾아 있나? 여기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나왔는데 그냥 의무감으로 그냥 수요일이니까 금요일이니까 주일이니까 그냥 내가 나와서 앉아있다가 한 시간 지키고 가면서 한 시간 때우고 가면서 그래 난 오늘 할 도리를 다 했어 이렇게만 여기면요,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서 주님을 예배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가 어디서 주님 앞에 기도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내가 지금 그리스도의 군대로서, 오늘 새벽에도 말씀드렸는데 이 세상에서 우리가 훈련병으로 살아간다면 훈련병은요, 훈련 받아야 되는 거예요. 훈련 받는 건 쉽지 않습니다. 훈련 받는 건 어렵습니다. 하지만 훈련을 받아야 실전에 투입도 될 수 있는 거고요. 실전에서 승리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아무런 연습이 되어 있지 않은, 아무런 훈련이 되어 있지 않은 그 오합지졸이 전쟁에 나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전신갑주에서도 우리를 지킬 수 있는 무기인 성령의 검, 성령의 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로 하여금 적당히 믿어라, 적당히 신앙생활해라, 적당히 기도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심지어는 목숨을 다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되어 있지. 이것이 우리를 향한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고 율법이지. 적당히 하나님을 사랑해라, 적당히 하나님을 믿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곳은 단 한 군데도 없단 말이에요. 이제 바라기는 정말 주님의 군대로서, 그리스도의 군대로서 각성한 저와 여러분들 되셔서 늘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지켜가는, 말씀과 기도로 늘 훈련되어져서 맡겨진 영적 전쟁을 우리가 감당해야죠. 그 싸움에서 이겨야죠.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가 아니라 우리가 지금 에스더의 말씀을 쭉 보아오면서 에스더가 어떻게 싸웠는지 모르드개가 어떻게 싸웠는지 봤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하나님이 역사하시니까 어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지, 어떤 신비한 일들이 일어나는지, 어떤 참 말도 안 되는 그런 역전의 상황, 반전의 드라마가 그려지는지 우리가 봤잖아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도 그런 스토리를 이미 준비해 놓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뭐 하기만 하면 됩니까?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해서 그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도록 순종하며 살아가면 그 하나님의 영광이 에스더와 모르드개에게 또 유다인들에게 주어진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당연히 주어지는 것이 될 거예요. 이제 그 주어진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이제 우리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이 찬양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을 돌이켜 지금 내가 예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 있는지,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을 향하고 있고 주님께로 나아가고 있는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욕심들, 여러 가지 근심들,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생각들을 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있는지, 오늘 이 밤 정말 이 찬양 부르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군대로 예수님 보혈의 피로 다시금 내가 그리스도의 군대로 각성해 맡겨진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바라고 하나님만 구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